예, 안녕하세요. 좋은 자동차 좋은 딜러 양과장입니다. 어, 매입 잡았던 올뉴 쏘렌토 십오 년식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 차량 영상 찍고 있고요. 간략하게 보여드리면서 구입하시면서 참고하실 수 있도록 영상 찍겠습니다. 십오 년식의 색상은 은색 바디 차량이시고요. 사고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시고, 그리고 가지, 가족 간의 명의 변경 한 번만 있는 뭐 신주 차량이라고 해도 무색할 만큼의 차량이시고요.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정비소 하시는 사장님께서 운행하시던 차량이세요. 은색 바디에 노블레스 스페셜 파노라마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이시고, 거기에 이제 겨울철 대비해서 사륜까지 첨가된 모델입니다. 일단 은색 차량이다 보니까 때도 덜 타고 관리도 잘하셨고, 아무래도 이분께서 이제 자동 세차도 안 하시고 하시다 보니까 휠 네 짝 다 뭐 기스가 없을 정도로 깨끗하게 운용이 되어 있으시고요. 외판도 뭐 기스 없을 정도로 깨끗하게 운용이 되어 있으세요. 어, 리어에서 프론트 방향 보여드리고 옆면으로 다시 한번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이게 어떤 차량이든 중고차를 구매하실 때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사진이나 동영상을 보시면 다 좋아 보이세요. 그래서 실물을 보시고 사진 봐서 좋았는데 실물 보시고 아 뭐야, 아 속았네, 이런 경우가 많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좀 자세하게 보여드리고요. 네, 리어 모습입니다. 리어 모습이시고 십오 년식 노블레스 스페셜 파노라마까지 들어가 있는 옵션. 이게 이제 운전석 리어에서 프론트 방향 좀 보여드리고요. 운전석도 마찬가지로 휠 크롬휠 관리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기스 없을 정도로 깨끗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프론트에서 리어 방향이시고요. 외판이나 본넷 어, 어, 뭐 크게 진짜 중고차 십오 년식이라고 믿기지 않을 정도로 관리는 잘 돼 있어요. 어, 기본 원더 스위치까지 놓고 작동 안 되는 거 없이 잘 돼 있고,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으시고요. 운전석 전동 시트, 시트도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보조석도 보시면 시트 상당히 관리 잘 돼 있는 거 보이실 거고요. 그리고 기본 스타트 버튼부터 시작해서 블루투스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시고, 그리고 뭐 크루즈 컨트롤부터 시작해서 다 들어가 있거든요. 순정 내비 장착이 되어 있으시고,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으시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이시고요. 뒷자리는 뭐 진짜 연식 대비 상당히 깨끗하게 운영이 되어 있으시고요. 그리고 뭐 <clears throat> 오토 스탑부터 드라이브 모드, 전자식 파킹, 오토 홀드, 사륜 모델, 전방 센서 다 들어가 있는 모습, 모양, <clears throat> 모델이시고, 운전석, 보조석 통풍, 열선, 핸들 열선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시고, 오토 에어컨부터 시작해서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십니다. 그리고 키로수는 보시면은 십삼만대, 십삼만대 차량이시고요. 블랙박스는 장착이 되어 있는데 연도가 오래 거여서 한번 바꾸시, 바꾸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블랙박스는 중요하시니까. 그리고 뒷자리로 왔고, 이제 뒷자리도 뭐 트림 쪽도 상당히 깨끗하게 운용이 되어 있으시고, 요 이제 원래 차주분께서 비음저, 비흡연자다 보니까 차량에 오염도 없으시고 냄새도 안 나시고 깨끗하게 되어 있으시고요. 어, 이 열 커튼도 이렇게 찢어진 곳, 찢어진 곳이나 오염 없을 정도로 깨끗하게 운영이 되어 있으시고요. 썬팅은 뭐 약간의 색바램은 살짝 보입니다. 근데 워낙에 뭐 진하게 되는 상태는 아니어서 딱 보기 좋을 정도로 되어 있으시고, 크게 흠집 있는 곳은 거의 안 보이실 정도로 깨끗하시고요. 뒷자리도 보시면은 이 열 송풍구부터 이백이십 볼트 시거잭 자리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시고, 컵홀더 또한 깨끗하게 이렇게 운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소렌토들은 이제 차박하기 좋은 걸로 되어 있어가지고 뒷좌석 이게 폴딩까지 되시는 모델이시니까 아무래도 그것도 더 좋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폴딩되고 사용하셔도 되시는 거고, 어, 트렁크 공간 보여드릴게요. 트렁크도 전동 트렁크 들어간 모델이시고요. 시트 관리는 뭐 상당히 잘 돼 있고, 트렁크도 뭐 거의 물건 싣고 다니고 이런 차들, 차가 아니다 보니까 깨끗하게 이렇게 운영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예, 어디 흠집이나 기스 없을 정도로 깨끗하시고요. 보통적으로 에스유브이 차량도 그렇고 승용, 승용차도 마찬가지지만 흠집이 여기 트림 쪽에 가장 많이 생겨요. 여기 부위랑 트렁크 위쪽 부위. 근데 이 차는 그런 것도 없을 정도로 깨끗하게 운용이 되어 있으세요. 전동 트렁크 지금 쇼바 문제도 전혀 없을 정도로 깨끗하게 되어 있으시고요. 반대쪽 보조석으로 넘어와서 반대쪽도 보시면은 햇빛 가리개, 이 열 열선 뭐 안 되는 거 없이 원더 스위치, 네, 어, 시트 상태 상당히 좋게 운용이 되어 있으시고, 앞자리도 보시면은 원더 스위치부터 트림 쪽 까짐 없이 깨끗하게 운용이 되어 있으시고, 보조석도 그리고 전동 시트 들어가 있으시고요. 키도 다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 있는 모델이시고요. 본넷 쪽 좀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아무래도 시-, <clears throat> 순정 에이치아이디부터 들어간 모델이기 때문에 좀 더 고급스럽고 깔끔하게 보일 것 같아요, 차량이. 그 본넷 쪽 좀 보여드리고 설명드릴게요.
본넷 쪽 보시면 본넷 쇼바 아무 이상 없을 정도로 깨끗하게 운용이 되어 있으시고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뭐 오시면 어차피 확인시켜 드리겠지만 상당히 관리는 잘 되어 있습니다. 그 로커암 부위도 누유 없이, 없이 잘 관리되어 있으시고 최근에 덕벨트부터 냉각수 다 교환하는 차량이고 오일도 다 교환하는 차량이고 이렇게 터보 차량들은 대부분 터보 호스 쪽에 누유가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디젤차 같은 경우에는. 근데 이 차는 그런 것도 없을 정도로 깨끗하게 운영이 되어 있습니다. 네. 뭐 외관도 뭐 기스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깨끗하게 운영이 되어 있으시고 그리고 거의 뭐 일 인 신조나 마찬가지인 차량이기 때문에 그 점도 좀 이득이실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영상 마무리 짓겠고요. 이 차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 문의 주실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좋은 자동차 좋은 딜러 양과장이었습니다.